자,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도플갱어 대소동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술래 눈에는 다 사람들이 마네킹으로 보이는데 그 마네킹 중에서 저희를 찾는 거예요. 이 시간 동안 살아남으면 되는 겁니다. 지금 제 캐릭터가 바뀌었는데 이렇게 F를 누르면은 그 사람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혼란을 주는 겁니다. 여기 술래가 있어요. 지금 헷갈려서 네, 저렇게 사람이 아닌 다른 마네킹 같은 아바타를 공격하면은 네, 저렇게 술래 피가 깎여가지고 죽게 됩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술래가 때려야 돼요. 지금 막 때리는 소리 들리죠? 네, 요렇게 잘못 때리면 저렇게 피가 깎여가지고 저 피가 다 깎이면 술래가 지는 겁니다. 아니면 이 남은 시간 동안 살아남으면은 숨는 팀이 이긴 거고요. 전 지금 숨는 팀입니다. 요렇게 이게 로봇인지 아닌지는 저희도 모르는데, 오, 달려! 걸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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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오, 오, 오. 네, 이렇게 걸리면 이렇게 도망가야 돼요. 오, 오. 아! 와, 씨! 야, 저놈 봐라. 나만 때리네. 야, 진짜 나빴다. 진짜 너무 아까운데, 이거. 네, 요렇게 이제 돈이 모이면요, 여기서 뽑아서 이제 무기, 술래가 걸렸을 때 무기, 처음엔 그냥 평범한 빠루를 주는데 여기서 뽑을 수가 있습니다. 네, 요렇게 좋은 전설부터 신화 이런 희귀한 요런 것도, 네, 이런 건 보석으로 사야 되고요. 아, 오케이. 숨는 팀 이겼다. 자, 다음 판 가보도록 하죠. 자, 제가 이번에는 술래가 걸렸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 시간이 지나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잡아볼까? 와, 야, 근데 진짜 헷갈리겠다. 아, 아니야. 와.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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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때렸어. 잘못 때렸어. 뭐야, 잡았다, 잡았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오, 쟤야, 쟤, 쟤, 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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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네, 이렇게 때렸는데, 도망가면은, 이제 때렸는데 도망가면은 이제 그 사람이, 네, 사람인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잡는 게임입니다. 아야, 아야, 이게 아니야. 이 사람들 아니고. 야, 근데 진짜 헷갈린다. 아닌데. 이 사람이다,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이야, 이 사람. 뭐 어디 갔어? 아, 야, 야, 이 사람인가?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근데 나 피가 없다. 좀 피를 채워야겠다. 아야, 30초 남았어. 아, 아니야. 이 사람 뭔가 수상한데? 아, 아닌데? 아, 뭐야? 뭔데? 야, 이거 어떻게 찾으란 말이야? 아! 와! 결국 못 잡네, 다. 와, 결과 어떻게 나올까? 아, 그래도 한 명 잡긴 잡았는데. 4, 3, 2. 야, 이거 숨는 팀 이겼다. 아, 안 돼. 와, 야. 자, 다음 판 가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제가 숨는 팀이 걸렸어요.
뿅.
그래서, 네, 제 건 너무 티나니까 이렇게 단순한 사람들 걸로 바꿔야겠고요. 이렇게 춤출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춤추면서 다닐 수도 있어요. 이렇게 헷갈리게, 이제 술래 헷갈리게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캐릭터들을. 이렇게 술래 헷갈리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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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중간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바꾸고, 가다가 바꾸고, 캐릭터 바꾸고, 요렇게 하면은 이길 수도 있어요. 오케이, 앉아있자. 랄라랄라라 랄라랄라. 이 사람 사람이다. 내 걸로 바꿨다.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laughs> 야, 찝찝해서 다닌 거 겁나 웃기네. 오케이, 오케이. 술래 피 얼마 없어. 점프, 점프, 점프. 네, 여기 있어야지. <laughs> 아하하. 아하하. 야, 대놓고 그냥, 어?
오, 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30초만, 30초만 버티자. 30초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와, 저 술래 나쁜 놈 저거, 씨. 와, 근데 내가 지금 1등이네? <laughs> 어이, 뭐야. 야, 이 뭔데, 이거. 아, 열받네, 진짜. 이겼다, 이거. 이겼어! 에헤. 근데 이게 술래가 상대적으로 뭔가 불리한데? 막 때리면 죽잖아. <laughs> 아, 이거. 야, 1등이다. 아닌가? 뭐지? 나 6등이네. 오케이. 좋았어. 자, 다음 판 막판 가보도록 하죠. 뿅! 이번에는 막판이어가지고 딱 술래가 걸려줍니다. 가자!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와, 이씨. 야, 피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오, 오, 아, 야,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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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어떡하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피 빨리 차. 어딨지? 아, 어디 있을까? 야, 딸피야. 야, 잠깐만. 그래, 잡아, 잡아. 오, 야, 잠깐만. 나 진짜 딸피야. 나 진짜 딸피야. 오, 오, 아, 야, 야, 야. 오, 뭐야? 뭐야, 이긴 거야? 뭐야, 이겼어? 술래가? 아, 진짜야? 다 잡았어? 와, 나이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